자, 그러면은 오늘 그 사냥터별 방어력 측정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뭐 쩌랩 사냥터는 제외하고 칠십 렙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공 마공이 있는데 어 물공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공 마공 번갈아 가면서 지금 현재 이천구백. 그럼 사냥터별 방어력 측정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자, 사냥터 측정 한번 해볼게요. 자, 일단 칠십삼 렙모부터 가겠습니다. 현재 오천백, 칠십오, 칠십오, 칠십, 좀 더 올려보겠습니다. 칠십, 육십오가 아마 최소 데미지인 것 같은데, 예. 자, 방어력 오천백 정도 되네요. 오천백오십 정도. 칠십삼 렙 몹. 자, 일단 칠십삼 렙 몹. <clears throat> 리마 지역. 여기가 꿀사냥터거든. 여기는 물리, 물리방어력 오천백오십이네요. 예, 오천백오십. 자, 물던으로 가보겠습니다. 물의 사원 이 층 C구역 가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칠십일 렙 몹입니다. 형들이 이제 사냥터가 물리몹, 방어몹이 있는데 여기는 칠십일로 넘어왔습니다. 여기 한번 보겠습니다. 사천. 많이 낮은데? 천삼백, 천사백오십, 삼천칠백, <coughs> 삼천구백 대네요. 이거 딱 떨어지는 것 같은데? 한 삼천구백오십 정도 되네요. 오십. 이렇게 하면은 최소 데미지가 들어오네요. <coughs> 예, 최소 데미지 맞습니다. 자, 칠십일 렙 몹 삼천구백오십, 칠십일 렙 몹 물던 이 층 C구역, 마법 방어력 삼천칠백오십. <coughs> 자, 다음 넘어갈게요. 십 렙 단위로 끊어서 제가 측정을 해볼 예정이니까 그 구간 사이에 있는 거는 제가 주요 사냥터만 다니긴 하는데 그 사이에 있는 거는 대충 형들이 보시고 뭐 절반값이나 뭐 알아서 조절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층보다 이 렙이 높을 건데 칠십삼 렙 몹인가? 여기가 꿀자리죠, 꿀자리. C구역 말고 D구역. 칠십육 렙 몹이었네? 백사십사 들어온다고? 오천 일단 딱 오천.
오천백. 오천백이네요. 오천백. 최소댐 오천백오십인가? 오천백오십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천백오십. 야, 갑자기 뛴다. 마방이 오 렙 차이에. 자, 칠십육 렙 몹 물던 삼 층 D구요. 마법 방어력 오천백오십. 칠십삼 렙 몹 물방이랑 칠십육 렙 몹 물방이랑 비슷하네요. 자, 이제 다음은 밤의 던전 가보도록 할게요. 칠십삼 렙 몹에서 바로 팔십이 렙 몹. <clears throat> 주요 사냥터만 빠르게 한번 측정해서 결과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칠천칠백. 일단 칠십칠 렙 몹한테는 최소 데미지 백팔십, 팔천인 것 같은데 칠천팔백구십인데 이백 데미지가 좀 넘는데 스탯을 팔천까지. 자, 최소 데미지가 팔천이 팔천. 물방 팔천이네요. 물방 팔천 했을 때 데미지가 이렇게 들어오네요. 자, 다음 구역 C 사이트 팔십삼 렙 마방몹이랑 여기가 밤에 에이 칠 구역. 물리방어력 팔천. 팔십삼 렙 몹은 존나 아프네? 칠천칠백인데 사백 정도 더 올려야 될 것 같은데? 팔천백오십인 것 같아. 팔천백오십 맞네요. 팔천이백 하면은 팔천백오십이네요. 팔천백오십. 팔십삼 렙 몹 암호정원 씨투, 씨투구요. 마방. 와, 마방이 갑자기 확 뛴다. 팔천이백. 팔천이백. 아, 마지막 팔십사 렙 몹만 보고 구십 렙 지역으로 이동할게요. 여기도 거의 비슷하네요. 예. 살짝 그건데 팔천, 어, 여기가 마방이 팔천백이고 팔십사 렙 몹이, 아, 그렇지. 조금 밸런스가 안 맞긴 해. 마법방어력 팔천이백이네요. 팔천이백. 이것저것 바로 구십일 렙 몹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아이바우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십일 렙 몹인데, 아, 구천삼백이다 여기. 맞나? 구천사백인가?
구천사백이네요. 예, 구천사백 정도. 구십일 렙 마법몹. 이거 어디죠? 아이바으. 썩은가 마법몹. 마법 방어력 구천사백이 되겠습니다. 아, 이제 물방몹이 진짜 좀 높거든요, 여기가. 자, 만, 만 육백 아니고요. 만, 만 팔백, 만 구백, 예, 만 구백이 맞습니다. 만 구백이 팔백에서 구백 사이인데 넉넉 잡고 만 구백. 자, 이제 다음 구십사 렙 몹. 구십사 렙 몹만 일단 보도록 할게요. 제가 지금 뭐 올리면은 끝까지 올리면은 만 이천까지 올라가긴 하는데, 예, 그 구십사 렙에서 좀 방어력이 많이 뛰어가지고, 예, 측정이 불가능하니까. 구십삼 렙 몹. 여기서부터 이제 일 렙 구간에 엄청 뛰더라고. 만 천이백. 좀만 더. 와, 아픈데? 이래도? 됐다, 됐다, 됐다. 최소 데미지 만 육백오십 정도? 아니, 만 백, 마, 만 천육백. 구십삼 렙 몹. 이거 에이브러리. 물리몹. 물리공격력, 방어력 만 천육백. 자, 이제 마지막으로 마방몹 하고 끝내도록 할게요. 구십삼 렙 몹. 그냥 최소 데미지인데? 만 천삼백. 마법몹한테 지금, 어? 최소 데미지인데? 많이 요구치가 낮네, 여기. 지금 현재 만 오백인데 많이 낮은데? 아, 거의 비슷하네요. 만 오십? 만 오십 정도, 만, 만 백? 예, 만 백이 딱 맞겠습니다. 예. 자, 구십삼 렙 몹, 에이브러리, 마법몹. 마법 방어력, 만 백. 이렇게 해서 로한 사냥터별 지금 이제 방어력을 다 정리해놨거든요.
혹시 형들이 이제 이걸 이제 영상 편집해서 제가 올릴 거예요. 혹시 형들이 이제 뭐 사냥터 갈 때 뭐 최소 데미지가 안 들어온다, 이걸 보시고 이거 그대로 따라 하시면 돼요. 이 구간 사이에 있는 거는 형들이 어 알아서 조금씩 더 배분해 가지고 맞춰가면서, 무조건 사냥은 최소 데미지로 사냥해야 됩니다. 왜냐면은 물약값이 엄청 비싸가지고 저 같은 경우 하나에 삼천칠백오십 원이, 삼, 아, 삼천이래. 삼백칠십오 원이에요. 그래서 피가 천이 들어가는데 피 만 채우면은 삼천 원이에요. 삼천 원. 거의 사천 원 돈. 뭐 피가 십만이라고 치면은 삼만 원 돈이죠. 삼, 사만 원 돈. 예, 거의. 그래서 물약을 최대한 아껴야 됩니다. 무과금, 소과금은. 뭐 과금러들이라, 과금, 과금러들이야 뭐 그냥 물약 뭐 크론을 많이, 크론을 뭐 원예 상자에서 까버리니까 많은데, 뭐 무과금, 소과금 같은 경우는 최대한 최소 데미지해서 이렇게 사냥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이거 궁금하시다고 하신 분이 계셔가지고 직접 한번 영상으로 이제 만들려고 측정을 한번 해봤습니다. 이거 맞춰서 사냥하실 때, 예, 편하게 사냥하세요.